한국지엠 조상연 상무, 볼트 EV 디자인 한국지엠이 100% 주도. 데일리카 박홍준 기자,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아무리 좋더라도 스타워즈에 나올 것 같은 과격한 디자인은 거부감이 심합니다. 볼트 EV는 친근하고 가족지향적인 패밀리카의 형태를 갖추었습니다. 한국지엠 디자인센터 조상연 상무는 31일 산 킨텍스에서 열린 2017 서울모터쇼 프레스데이 중 데일리카와의 인터뷰를 가진 자리에서 이같이 말했다. 그녀와 한국지엠 디자인센터는 볼트 EV의 디자인 개발을 주도했다. 그녀는 볼트 EV는 2011년부터 아키텍처, 비례를 잡는 것을 시작으로 연구를 시작했다며 초기 구상에선 우리 생활에 근접한 차가 무엇일지 고민했다고 밝혔다. 한국지엠 디자인센터의 주도로 디자인된 쉐보레 볼트 EV는 장거리 주행 전기차를 주제로 설계된 만큼 실용적인 공간 활용을 중심으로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만족시키는 균형 감각을 선보인다는 게 그녀의 설명이다. 사진, 볼트 EV는 2017 서울모터쇼. 조상무는 후드나 도어, 테일게이트 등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디자이너 입장에서 이는 제약이었다며 철판의 휘는 값이 일반 스틸과 차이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는 큰 도전이었다 고 말했다. 볼트 EV는 크로스오버 스타일의 전기차 전용 알루미늄 합금 고강성 자체에 고효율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 시스템과 고성능 싱글 모터 전동 드라이브 유닛을 탑재해 200마력의 최고 출력과 36 7kg의 최대 토크를 발휘한다. 그녀는 또 약간 껑충한 느낌은 있지만 우리는 MPV나 해치백을 만들고 싶지는 않았다며 슬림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 필러의 입체감을 살렸고 이를 통해 속도감 있는 감각을 만들어냈다고 말했다.
일반적인 전기차의 디자인과는 다른 느낌이라는 질문에 조 상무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전기차의 디자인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며 전기차라고 해서 그릴도 없어야 하고 특이해야 한다는 건 편견이다 라고 지적했다. 사진, 한국지엠 디자인센터 조상연 상무. 그녀는 이와 함께 높은 공간 활용성을 보이는 디자인은 볼트 EV가 지닌 강점이라고도 강조했다. 얇게 설계된 시트 사이즈와 평평한 플로어로 2열 거주성도 높였다고 밝혔다. 볼트 EV는 2600mm의 휠베이스를 지닌다. 크로스오버 스타일의 높은 전고를 통해 준중형차 이상의 실내 공간의 기반을 마련한 볼트 EV는 콤팩트한 디자인의 전자식 정밀 기어 시프트 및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통해 한층 넓어진 2열 거주성과 다양한 수납 공간을 만들어냈다. 더불어 첨단 압축형 씬시트와 돌출형 터널이 없는 평평한 2열 바닥 설계를 통해 넉넉하고 편안한 2열 좌석 공간을 실현했으며 6대4 폴딩 시트와 트렁크 트레이가 적용된 트렁크 공간은 대용량 화물 적재 능력을 제공한다. 한국지엠 디자인센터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다. 조 상무는 한국지엠 디자인센터의 영향력과 규모는 손에 꼽힐 정도로라며 유능한 한국인 디자이너 등 기술적 요인과 중국과의 인접성, IT 강국의 이미지 등 환경적 요인이 우리의 강점이라고 밝혔다. 사진, 쉐보레 볼트 EV. 한편 2017 서울모터쇼는 오는 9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된다.